일자리 얘기 좀 해야 되겠습니다. 노동시장, 고용시장이 좀 나아졌다, 개선이 됐다. 그리고 실업률은 좀 떨어졌다. 이제 이런 보고가 나왔습니다. 뭐 이 노동부에서 나온 통계 자료인데 뭐 겉으로 봐서는 이야기만 딱 들으면은 그럴듯하게 들리죠. 어, 정말 경기가 좋아지고 있구나. 그런데 지금 이 그래프 보이십니까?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게 예, 지금 일자리 숫자가, 일자리 숫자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해가지고 봉쇄령이 떨어지기 전 숫자가 바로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봉쇄령이 떨어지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가 없어졌었죠. 거의 팔백십만 개 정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 일자리가 완전히 없어졌었던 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급속도로 일자리가 늘어나게 됩니다. 지금 이, 이 일자리 늘어나는 이 속도를 보십시오. 상당히 빠르게 늘어나지 않습니까? 이 기간은 트럼프 대통령이 재임하고 있던 기간입니다. 자, 일월로 가보겠습니다. 일월. 이게 올해 일월입니다. 올해 일월인데 십일월, 십이월, 일월 요 사이에 좀 주춤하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가 있죠. 이제 대선 치러지고 있는 막바지, 그리고 대선이 치러지고 난 뒤에 후 진통이 계속 좀 후폭풍이 있었던 요 시점, 요 시점에는 일자리가 지금 멈춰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제 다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여기 올라가고 있는 이것이 여기 요, 요 정도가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서 올려놓은 숫자인 것이고요. 이것이 지금 트럼프 행정부 때 올라간 예, 수, 숫자입니다. 엄청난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악, 아, 악조건으로 나빠졌던 경기 지표들을 트럼프 대통령은 정말 일 년도 안 돼서 상당히 많은 부분 회복을 해놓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집권을 했더라면 어쩌면은 이게 다시 지금쯤이면 이미 정상으로 다 올라갔을지도 모를 그런 그래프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그렇지 못한 것은 예, 공화당 의원들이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처럼 연방정부에서 너무 많은 돈을 풀어놓으니 사람들이 일하지 않고도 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예, 근로 현장으로 복귀하지 않는 문제가 생겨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이런 일자리 문제, 그리고 지금, 어, 일자리가 지난달에 오십오만 구천 개가 생겼다라는 보-, 어, 보도가 나왔는데 새로 늘어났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원래 예, 경제학자들이 예상했던 것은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였습니다. 경제학자들이 예상했던 숫자는 육십칠만 천 개였습니다. 육십칠만 천 개. 그런데 오십오만 구천 개 늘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기대했던 것보다는 적게 늘어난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어났다고 지금 막 좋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아, 뭐 실업률 감소하고 임금, 임금이 오히려 지금 상승하고 있고, 야, 이것은 정말 역사적인 진보다. 이 성공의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니다. 운으로 된 일이 아니다라고 자화자찬을 막 했습니다. 우리가 정치 잘해서 이렇게 된 거야. 이런 식으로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얘기를 했는데 참 웃기는 이야기죠. 예.
공화당 의원들은 거꾸로 바이든 대통령이 정책을 잘못 펼쳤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이렇게 돼 있는 것이다. 기대치만큼도 충족 못 시키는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오히려 지금 다른 문제들이 더 발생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는 생기는데 사람들이 일하러 나오질 않고 있으니까. 지금 어, 경제지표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긴 있습니다만은 심각하게 저희가 한 가지 고려해, 고려하는 부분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린다면 경제활동 참가율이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일자리는 있는데 사람들이 정말 나와서 일을 하느냐. 이 지표가 현재 육십일 점 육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지난달에 비하면 영 점 일 퍼센트 떨어진 겁니다. 원래 이 과학자, 경제학자들이 예상했던 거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로 영 점 일 퍼센트 올라갈 거다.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일터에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그런데 예상을 어긋나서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일터에 나오지 않은 것으로 지금 집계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바이든의 실책이 아니냐 이렇게 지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케빈 매카시 하원 원내대표가 트위터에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바이러스에서 벗어나면 우리 경제는 호황을 누려야 하는 것이 맞는데 오늘 발표된 일자리 보고서는 정말 부진하기 짝이 없다. 바이든 대통령의 정책이 우리의 회복을 지연시켰음을 알 수 있다. 그렇죠? 이 그래프 보이시지 않습니까? 트럼프 때는 이렇게 회복시켰는데 바이든 때는 왜 이렇게 회복이 완만하게 가느냐 이겁니다. 예. 워싱턴은 사람들에게 일하지 말라고 돈을 주는 것을 그만두어야 한다. 케빈 매카시 의원이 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더 하는데요. 바이드노믹스, 바이든의 경제 정책, 바이드노믹스는 미국에 좋지 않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앨리스 스테파닉 하원 공화당 총회 대표, 이 스테파닉 의장, 저희가 이제 어, 젊은 의장이고 많은 활동을 제가 기대하고 있는데 이 스테파닉 의장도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은 오월에 오십오만 구천 개 일자리를 더했는데 기대치는 육십칠만 천 개였었다. 다시 말하지만 아직은 바이든의 일자리 보고서는 민주당의 사회주의 경제 아젠다가 먹히지 않는다는 것을 증거하는 표식이다. 그 표식을 놓치고 있다. 먹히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 예, 바이든 행정부의 경제정책. 그런데 바이든 행정부는 본인들이 잘해서 지금 경제가 다시 되살아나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답답하죠. 예, 물론 본인이 취임했던 일월에 비하면은 뭐 많이 올라가긴 했습니다. <laughs> 근데, 예. 근데 지금 예전하고 비교해 보면, 트럼프와 비교해 보면 한심하기 짝이 없는. 전에 오바마 행정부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터지고 나서 그 모기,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인해서 경기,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졌다가 다시 회복을 하는 그 속도가 굉장히 완만하게 회복을 하는 그런 그 그래프를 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이 사회주의 경제 아젠다, 결국엔 사회주의 경제 정책이라는 것은 실패한 모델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지금 경제적으로 저렇게 발전하고 있는 건 자본주의 시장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저렇게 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저희 잘 알아야 되는데 이 무조건 사회주의, 사회주의 할 이야기가 아니다. 일단은 우리가 살려놓고 먹고 살만한 상황에서 뭐 부의 재분배든 뭐든 이야기를 나눠야지, 이게 무슨 뭐 우리 당장 우리가 지금 힘들어 힘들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무슨 부의 재분배를 이야기를 하고, 예, 복지를 이야기할 지금 단계에 와 있느냐. 음, 그동안 미국이 복지를 못한 것도 아니고 한번 생각을 더 깊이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